자, 우리 말띠분들 내년에는 불이 해가, 해라고 해서 말띠라고 하더라도 어, 불의 해라고 해서 정말 천간과 지간이 다 불로 융합되는 그런 한 해라고 해서 많은 띠분들이 아, 좀 높낮이가 있을 거라고 이제 보입니다. 역시 우리 말띠분들도 내년에는 좋고 나쁨이 반반으로 들어올 그런 확률이 많아요. 그래서 뭐 우리가 흔히 얘기를 하는 아, 뭐 재물 운이라든가 금전의 운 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뭐 썩 좋다, 썩 나쁘다 이렇게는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렵지만, 아, 좋고 나쁨이 반반씩 예상이 되기 때문에 요것을 좀 잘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선 우리 말띠분들을 볼 때는요, 내년, 특히 내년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나설 때 또 내가 물러설 때를 그 때를 잘 짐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때라는 게 어, 어떤 것인지를 잘 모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어, 그래도 직성이 있다면 아, 내가 조금 어떠한 문제를 가지고 아, 이거를 해결하려고 하, 했을 때 그 사람의 느낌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아, 이거 아, 조금 감이 안 좋다 이런 느낌이 들 때는 과감하게 자기의 직성을 믿고 감을 믿고 어, 조금 보류하시는 쪽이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상반기 하반기 이제 통 털어서 아, 우리 말띠 분들의 좋고 나쁨은 반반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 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말띠 분들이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 공직에 계시거나 그리고 회사 생활을 하거나 이렇게 어, 월급을 타시는 분들, 그래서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그래도 내년에 말띠해에 어, 승진이나 어, 보직 이동이나 그리고 이동수가 어, 상당히 강하게 들어와요. 그래서 승진을 어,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 승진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말띠 분들이 승진율이 여느 띠 분들에 비해서 상당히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자리 이동이나 보직 그런 이동수에서도 어, 안 좋은 이동수보다는 어, 상당히 좋은 이동수가 많이 나오겠고요. 내년에는 우리 말띠 분들 중에 아, 명예퇴직이나 그리고 아, 조금 회사가 어려움에 처해서 어, 자리가 조금 어, 걱정이 되는 그런 부분들도 아마 들어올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아, 그런 부분에서 일을 하시거나 어, 공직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어, 조금 안타까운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어, 여느 일반 회사나 내가 어, 크게 내 자리가 위협을 받을 그럴 일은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해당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조금 불안한 그런 상황이 어, 내년에 결정이 되지만 그 결정이 올해부터 시작됐을 수가 있고 작년부터 그런 말들이 돌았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놓고 볼 때 자기한테 해당이 되겠는지 안 되겠는지 본인들이 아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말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공직에 계시는 분들, 그리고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어 뭐 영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조금 겸손의 미덕을 갖추시는 게 갖추시는 게 본인들 한테는 어 좀 유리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어 이렇게 사람과 인간 관계를 많이 다지는 그런 일을 하시는 분들이거나 그런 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조금 인연의 마찰이 들어오는데, 그 마찰이 그렇게 크게는 들어오진 않지만 그 인연으로 인해서 귀인이 발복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있기 때문에 우리 말띠분들이 겸손하고 언행에 조심하고 상대방과 이렇게 상대할 때 배려를 먼저 배려의 손을 내밀고 이렇게 함으로써 모든 것이 다 우리 말띠분들에게는 행운의, 행운으로 들어와서 좋은 기운으로 작용이 될 것이고 좋은 귀인이 발복할 것이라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말띠분들이 내년에는 어, 연인이 있다 하더라도 또 부부가 다 있다 하더라도 조금 외로움을 감내를 해야 되는 그런 한 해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 남성분들보다도 우리 여성분들한테 좀 많이 해당이 된다고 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외로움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어, 그것은 본인이 감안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슬기롭게 잘 대처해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특히 우리 말띠분들 같은 경우 내년에 갱년기 증상을 겪고 계시는 우리 말띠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돈이 먼저가 아니고 우선 자기 컨디션, 어, 자신의 건강이 먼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건강이 어, 좋으면 돈도 잘 벌게 될 것이고 지출 또한 어, 적을 것이고, 또 건강이 보장이 되지 못하면 아, 돈도 벌지 못하고 지출은 몇 배로 더 손해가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외로움을 잘 관리를 하시고 갱년기 증상 잘 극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재물운을 봤을 때는요, 음, 재물운이 벌기는 끊임없이 버는데, 어, 모든 분들의 기대치가 다 높낮으면 다를 수는 있지만 내가 기대하는 것보다는 그렇게 어, 수확률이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공직에 계시거나 회사에 다니시는 분들은 월급을 받기 때문에 고정 수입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괜찮지만, 자영업을 하시거나 또 뭐 그 조금 알바를 하거나 이렇게 단기적으로 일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큰 돈, 돈을 생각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상반기, 하반기보다도 중반기에는 그래도 반짝해서 어, 기대보다도 수익률이 좀 높을 수 있는 그런 어, 조건이 들어오기 때문에 중반기에는 좀 더 분발하셔서 하고 있는 모든 일을 잘 점검을 하시고 어, 대처하시는 것이 바람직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뭐 상반기, 중반기, 하반기 통틀어서 우리 말띠 분들이 운세가 어, 나쁘다 이런 말은 나가진 않아요. 그렇지만 좋다 이런 말은 나가면서도 크게 대박의 기운이 보인다 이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것도 또 생년월일에 따라서 또 띠별로도 또 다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내년 병오년 전반 운세를 말씀드리는 것이고, 이제 날 잡아서 또 띠별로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어 이제 병오년의 운세에 대해서 봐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자기 신한테 해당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흐름이, 전반적인 흐름이 이렇다 하는 것으로 인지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애정운을 봤을 때는요, 그래도 여느 띠분들에 비해서 우리 말띠분들이 애정운은 순탄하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뭐 좋고 나쁘고 그렇게 굴곡이 심하고 높낮음이 그렇게 강하게 들어올 것 같지는 않아요. 그 순탄하게 애정운은 흘러갈 것이다. 다만 말띠분들의 부모라든가 또 자녀분들, 요런 분들이 어, 등남과 등녀 이렇게 출산에 아주 기쁜 소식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세를 준비하시는 말띠분들이라든가 혹은 자녀들 이세로 인해서 이제 기다리고 계시는 말띠 부모님들한테는 가정적으로 상당히 좋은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년에 출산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어, 좀 준비들을 서둘러서 어, 내년을 어, 기다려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집안의 가족 인원수가 불어나는 해이고 또, 어, 출산같이 새 생명으로 인해서 아주 집안에 행복한 그런 기운이 감도는 한 해가 되기 때문에 우리 말띠분들한테는 상당히 이렇게 좋은 기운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가정적으로는 상당히 좋아요. 그렇지만 금전이나 이런 재물 쪽으로는 벌긴 끝없이 벌지만 크게 만족을, 어, 좀 어, 만족스럽게 생각한다 하기에는 조금 미흡한 점이 있지 않겠나, 이런 아쉬운 점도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 어, 말띠분들 내년 한 해 운세는요, 음, 말띠 해외, 해외 버금가게 우리 말띠분들이 하고 있는 모든 그런 곳이, 곳에서나 뭐 그런 일들에서 조금, 어, 그 새로운 소식이라든가 그리고 무슨 금전 소식이든 재물 소식이든 이런 소식들이 많이 이제 어, 들어올 것 같아요. 정보라든가. 그래서 요런 게 부동산 매매 요런 곳에도 조금 간접적으로든 직접적으로든 어, 이어지지 않겠나. 그리고 특히 우리 말띠분들이 내년에는 나라에서 시행하는 정책에 부합하는 그런 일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우리 말띠분들한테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내년에 나라의 정책이 한 번 내지 두 번은 또 한 번 바뀌는 그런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우리 또 말띠분들의 삶이 조금은 바뀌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상당히 길한 운으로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지켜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우리 말띠분들 병오년 한 해가 어, 말띠분들한테는 길한 운으로 작용되는 그런 한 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띠별로 이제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또 봐드리겠, 봐드리겠지만 우리 말띠분들 내년 한 해 나쁘진 않아요. 다들 준비들을 잘 하셔서 병오년 새롭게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